아, 잘 잤다. <clears throat> 아, 오늘 또 운동하고 가야지. 운동하기로 마음먹고 오늘 이틀째인데, 이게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뭐 좀 하기 싫은 거 있죠. 하기 싫은 거. 뭐 예를 들면 금연할라 한다든지, 무슨 뭐 자격증 공부를 시작할라 한다든지, 저처럼 운동을 할라 한다든지, 막 이렇게 뭘 하려고 딱 하는데 하기 싫을 때가, 하기 싫은 게 있다니까. 잘 안 되는 거. 그거는요, 작심삼일이면 하려고 마음 먹고 삼 일 만에 그만두고 이런 거잖아. 그 작심삼일을 매일마다 반복하면 돼요. 그러면 습관이 생기거든. 습관이 생기고 나면 이제 하기 싫은 마음이 안 들어요. 그때까지 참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사 년 만에 운동을 다시 할라 하니 아침에 너무 하기 싫은데 그걸 또 내가 작심삼일, 삼 일은 해보자 이런 마음을 먹잖아. 이 마음을 매일 먹으면서 삼 일마다 먹으면서 하기 싫은 걸 참아서 일주일, 이주일, 한 달, 두 달 이렇게 넘어가면 <clears throat> 이제 그때는 습관이 생겨서 하기 싫은 마음이 없어진다 이거지. 오늘 또 운동을 하고 출발을 해야겠다. 이 차 있죠. 이거 우리 팀플렉스의 그 안 사장님 거거든. 원래 안 사장님은 원래 내가 알고 있었잖아. 이 팀플렉스 이거 하기도 전에. 그래, 내가 이제 수도권으로 이제 공사 다음 주 간다 하니까 일억이가 저 환경 규제 그것 때문에 벌금 내야 돼서 안 되, 안 되잖아요. 그래, 먼저 차를 박 빌려줄까 하시더라고. 그래, 차 같은 거는 빌리기가 부담스러운 물건이잖아요. 그래, 내 마음이 부담스럽다 했는데 뭐 저 집에 이제 사모님 차도 있고 하니까 괜찮다고 쓰라 하대. 그래, 이제 저는 픽업 트럭이잖아. 이 트렁크 적재함 있고 하니까. 그래, 이제 도움이 되잖아 나한테는. 그래, 내 벤츠 바꿔줬어요. 그래도 그 사모님하고 뚜껑 열고 데이트 하시라고. 그래, 어제 안 그래도 오셨다니까. 이까지 오셔가지고 저녁 같이 먹고 집에서 커피 한 잔 드시고, 그래 차 바꿔서 그렇게 어제 늦게, 늦, 늦게 가셨어요. 이제 서울은 야를 타고 가는 거지. 우체국 왔어요. 택배 보내려고. 이 레벨기잖아요. 아, 앞전에 고장 났잖아요. 근데 뭐 계속 안 고쳤지? 이때까지 뭐 다른 공사에도 레벨기 없이 그냥 뭐 수평자 쓰고 뭐 이래가 했는데, 공사 계속 하려면 고치러 이거 에이에스 보내야 돼요. 이거 회사가 신콘이잖아. 앞전에 통화하니까 에이에스 보내달라 하더라고. 내가 지금 이제는 내가 직원이 있잖아. 직원이 그 상엽이 내한테 기사 아닙니까, 기사. 근데 기사가 이제 있으니까 현장에 일을 시켜놓고 내가 내 볼일을 좀 봐야지.
오늘 이것도 이제 에이에스 택배도 보내야 되고 중간에 들릴 때도 있고 그 아파트 현장에 또 필요한 것도 소소한 거 사러 가야 되고, 그리고 내가 혼자서 일을 하면 내 혼자 왔다 갔다 하고 일하고 해야 되는데 이제 기사가 있으니까 아침에 출근해서 일하고 있어요. 내가 연락은 따로 안 해봤거든. 그건 뭐 나는 그래요. 뭐 야 아침에 현장 나가면 뭐 카톡 보내라 뭐 이런 거 안 하거든. 어제 얘기 다 해놨으면 알아서 하겠지 싶고, 지가 뭐 늦잠 자가 농띠 까면 농띠 까는 거고 나는 그런 거 간섭 안 해요. 자기가 뭐든지 알아서 해야지. 요래 포장 잘해가 인자 너희 아빠 품으로 보내줄게. 깨끗하게 환골탈태가 다시 온네. 알겠지? 주민센터 씨 이거 받으러 왔다. 돈 오만 원. 코로나 일상회복 지원금이잖아요. 앞전에 문자 왔대요. 이거 이달까지 안 받으면 없어진다 해갖고 내가 알고는 있었는데 계속 바쁘니까 한번 가야지 가야지 했는데 오늘 금요일이잖아. 오늘 못 가면 인자 금, 금요일 오늘 못 가면 토요일 주말 싶으면 주말에 안 하니까 나 다음 주 또 저 서울 갈 생각 하는데, 그래 아 내 이거 일단 오만 원이라도 돈이다 싶어갖고, 아 진짜 내가 내 인건비가 얼만데 오만 원 벌라고 이래 와야 되나. 내가 지금은 기장 살지만 <clears throat> 기장 이사 오기 전에 서면 쪽이거든요. 전포동이라고. 아직도 여기 주소를 내가 안 옮겨놔서 일로 돼 있단 말이야. 그 전, 전포동 여기 주민센터 와서 이걸 받으러 와야 돼 내가. 그래 이제 살 것도 있고 오늘 볼일 보는 김에 쭉 다 돌아보는 거지. 필요한 것 좀 사서 왔다 갔다 다니고 오니까 뭐 오전 다 날라갔죠 뭐. 부산은 길도 막히고 막 이러니까 이제 뭐 수전하고 딱딱딱 걸 건데 이건 뭐 간단하죠. 야 보고 왕이라 그러잖아요. 왕을 먼저 야한테 넣어놓고, 그리고 이제 이게 테프론이라고 하잖아요. 나는 이제 하니까 다 한 거지. 예전에는 아무것도 모르지. 뭐 하얀 거 주세요 하고 뭐 동그란 거 뭐 있네 없네 하고, 이제는 뭐 이름이 <clears throat> 반복적으로 하니까 외워지는 거고. 이 테프론을 있잖아요. 야한테 안 감으면 야 안에서 나사산에서 물이 새요. 어, 결속할 때 테프론을 감아주는 애, 쪽이 있고 안 감아줘도 되는 쪽이 있거든. 감아주는 쪽엔 테프론을 다 감아줘야 돼요. 그래 테프론을 이거를요 감잖아요. 최소 열다섯 바퀴 이상 감아야 돼요. 감다 보면 나도 몰랐지 뭐 여, 여덟, 열 바퀴, 열두 바퀴 막 감으면 뭐 뚱뚱해지거든. 뚱뚱해지니까 잘 안 될 거라고 생각해. 그 유튜브 보니까 뭐 <clears throat> 최소 뭐 열일곱 바퀴, 열여덟 바퀴 감는다 하대. 그래 나는 이제 그때부터 내가 평균적으로 생각하는 게 한 열일곱 바퀴 감아줘요. 못 감아도 열다섯 바퀴 이상, 한 열일곱 바퀴 정도 감아주고, 여해가 나사산에 물면 테프론 야들이 다 이래, 이래 들어가요. 뚱뚱한 것 같아도 다 들어간다고. 근데 어떤 실수를 많이 했냐면 이게 그 이거 따라 달라요. 그러니까 어떤 거는 왕이 야한테 들어가는 이게 여유가 있는 애가 있거든. 그런 애들은 테프론 먼저 감아놓고 왕을 집어넣어도 들어가요. 그게 편하니까. 왕을 넣어놓으면 요 나사산이 좁아지잖아. 왕이 있으니까.
감으려면 불편하거든. 불편하니까 테프론부터 감아보는데 테프론 열일곱 바퀴 감아보고 테, 야가 뚱뚱해져 뿌잖아. 뚱뚱해져 뿌면 왕을 딱 집어넣으면 안 들어간다니까. 그러면 테프론 다 풀어가 왕 다시 집어넣고 다시 감아야 되거든. 내가 그런 실수를 많이 했어요. 그래 이제 이런 제품도 보면 테, 야가 나사산에 나사산에 따다라락 돌려갖고 타고 들어가. 그러니까 여유가 없는 거야. 여유가 있으면 꽂으면 들어가잖아. 꽂으면 들어가는데 여유가 없이 딱 맞게 만들어 놨다니까. 그래 나사 쪼으듯이 나사산에 다라락 돌려가면서 집어넣거든. 이런 애들은 야부터 왕부터 집어넣고 테프론을 감아야 돼요. 실수로 테프론 감아놔보고 왕 딱 꽂으려면 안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그런 건 좀 조심하면 되고, 테프론 야도 이제 이게 테이프가 감겨 있는 방향이 있잖아요. 첫 번째 야를 어떤 식으로 딱 돌려놔야 이제 요렇게 돌렸을 때 딱 당기는 방향에서 테이프가. 근데 이거를 반대 방향으로 딱 해가 돌렸다. 그러면은 내가 처음에 감아놨는 야들이 이렇게 한 손으로 돌리면 풀리는 쪽으로 풀려버린다고. 이 방향을 잘 생각해 가지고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딱 감았을 때 야를 탁 돌린다고 당기면 풀리면서 감기는 쪽이 탁 당긴다고. 감겨 있는 쪽이 있어요. 그쪽으로 해가 돌려줘야 돼요. 내가 초보 때 이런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하니까 돌리보면 계속 풀리잖아. 아, 이상한데 하면 또 다시 풀어가 다시 또 하고 이랬기 때문에 요런 것만 좀 참고하면 좋아요. 이게 이제 보면 새로 새 타일을 한 게 아니고 기존에 있는 데서 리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기존의 액세서리 자국들이 다 타공이 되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여기는 휴지걸이 자리고 여기는 수건걸이 자리고. 그러니까 리폼에서 붙여주는 다음 액세서리가 최대한 이 구멍을 가려줘야 돼. 예를 들어서 이거 갖다 댄 거지만 예를 들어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못 가려주면 무조건 보이잖아. 보이면 어떻게 하냐면 이 칼블럭을 끄집어내고 백시멘트나 실리콘으로 메어서 땜빵을 하긴 하는데, 그래 티가 나니까 만약에 어떠한 형태로든 가려지는 위치에 있으면 상관이 없다 이 말이죠. 근데 보면 이런 팁이 필요해요. 이 제품이 보면 액세서리가 그 얘를 예로 든 거지만 수건거리고 뭐고 휴지거리고 다 똑같단 말이에요. 세로 방향으로 물리는 제품이 있어요. 어떤 거는 가로로 물리는 제품이 있거든. 그러면 기존의 타공이 세로로 되어 있잖아. 그러면 세로로 물리는 디자인을 사서 오면 최대한 같은 자리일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 세로로 물린다고 치고 세로니까 요렇게 갖다 댔을 때 크기가 요래 딱 맞으면 피스만 딱 쏘면 엄청 일이 편하잖아. 작업자도 편하고 이제 가려지고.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저기랑 길이가 다르지만, 그렇지만 세로 방향으로 준비를 해오면 보세요. 위에는 맞으니까 위에는 그대로 쓰면 되고 밑에는 얘가 더 크죠. 여기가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 내가 수전을 수, 걸라 하면 그 내가 여기를 딱 구멍을 갖다 대서 위에 맞추고 밑에 쪽 구멍에다가 마킹을 해서 요 마킹 자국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만 뚫어주면 되는 거야. 보통은 두 방 뚫어줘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기존의 걸 살려서 하나 쓰고 하나만 뚫으면 일하는 나도 편하겠죠. 그리고 얘는 필요 없지만 얘한테 이렇게 가려진다는 거지. 그리고 이제 이걸로 예를 든 거지만 다른 게 다 똑같아요. 휴지걸이 이런 것도 타공이 세로로 되는 놈도 있고 가로로 되는 놈도 있거든. 가로로 되는 놈이 이게 가려지면 다행이에요. 근데 해보면 그 가로로 맞출 때 뭐 안 가려지는 경우도 있어요. 뭐 어떤 경우에 따라. 그러니까 최대한 모양이 같은 쪽으로 해서 그게 가로든 세로든 간에 내가 다음 거를 시공을 했을 때 이걸 가려낼 수 있으면 좋다. 그 가려지는 방향을 잘 생각을 해가지고 제품을 준비해야 된다. 그 뜻이고요. 요 보면은 이제 비트가 요래 생겼잖아요. 요게 타일 전문적으로 뚫는 길이에요. 그래 보통 보면 길이가 비슷하게 생겼거든. 목공용 또 생긴 거랑 어, 쇠 뚫는 쇠랑 세면 뚫는 이런 게 보면 그냥 길이가 뾰족하니까 초보자들은 구분을 잘 못해요. 우리는 보면 아, 야는 목공용이다. 앞대가리 생긴 거 보면 야는 쇠 뚫는 거다. 어, 야는 세면 뚫는 거다. 알거든. 그래 어쨌든 간에 작업할 때 이거는 세면을 뚫어야 되니까 일반 그, 아, 세면이 아니고 타일을 뚫어야 되니까 일반 시멘트용으로도 잘 안 돼요. 그러니까 타일용 길이를 꼭 사야 돼요. 이 초보나 그 셀프 작업하시는 하실 님들은 꼭 철물점 같은 데 가면 이거를 타일 뚫는 길이를 달라고 꼭 해서 사와야 된다고요. 요게 중요해요. 세면대 걸려고 하는데 여기가 기존의 세면대 타공 자리거든요. 만약에 세면대가 같거나 해서 이 자리에 똑같이 걸어도 되는 상황이면 뭐 작업할 때 thank you 한 거죠. 근데 대부분 보면 세면대 이, 이 세면대 디자인도 다 다르고 하니까 높이라든지 이 폭도 좀 다른 경우가 있거든요. 그 얘를 살려서 쓸 수 있는 높이가 안 나와요. 요, 요 맞춰서 걸 수도 없을 뿐더러 걸면은 세면대가 너무 낮아지니까. 지금 요 선이 이 세면대를 여기다 올렸을 때 그때 나오는 선이거든. 이제 좀 일자로 그었지만 얘가 바닥이 구배 때문에 기울어져 있으니까 <clears throat> 선 또 얘가 세면대 일단 삐딱하겠지. 선을 여기 잡아놓으면 돼요. 잡아놓고 얘 뒤에 타공해서 들어가는 자리 있잖아요. 간격 보고, 그리고 이제 이걸 수평으로 맞춰서 계산을 하면 돼요. 계산을 해가지고 이제 이 높이 있죠. 높이 이 수평을 잡아둔 둔 거지. 뭐 이런 거는 뭐 계산하고 생각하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 있죠. 수전 수도 있죠. 수도 배관. 이 배관 있잖아. 배관. 배관이 뭐 예를 들어서 위로 내려올 수도 있고 밑에서 올라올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 배관을 찍어버리면 그게 이제 골치 아픈 거예요. 그런 거는 좀 주의해야 되지. 얘가 어디서 올라오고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되고. 아무튼, 아무튼 요런 거 할 때 어떻게든 간에 어디를 찌르, 찌르는데 배관을 찔러버린다. 배관이 안에 있으니까 안 보이니까 이제 그런 거를 생각을 하고 주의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요, 요런 세면대는 들고 이거 마킹하고 안 되거든. 그 야부터 먼저 땅에 놔보면 돼. 자기 자리 놓고 야를 요 위에 딱 올리면 얘가 고정이 되잖아. 고정시킨 상태에서 마킹 자리를 찾으면 돼요. 이게 이제 뭐 제품이 회사마다 브라켓이라고 하기도 하고 앙카라고 하기도 하는데, 아까 고래 타공했잖아요. 타공하면 이 제품에 칼블럭하고 이렇게 세트로 있거든. 칼블럭 먼저 놓고 이제 앙카를 이제 끝까지 박아주면 얘가 이제 힘을 받겠죠. 그럼 여기에다가 세면대를 거는 거예요. 이제 세팅을 다 했다. 이거 수전 이쁘죠? 음, 나름 그냥 내가 생각해서 이쁘다고 생각해서 골랐는데 <coughs> 이렇게 이제 액세서리하고 다 걸렸죠. 기존에 걸려있는 타공 자리 다 덮이도록 해가지고 이제 보이는 데는 없이 깔끔하게 잘 됐어요. 이런 거는 이제 여길 뚫으니까, 길이로 뚫으니까 이게 가루가 갈려서 떨어진 거고 어쩔 수 없어요. 이제 다 세팅해 놓고 물청소 한번 싸게 해주면 돼요. 아씨, 병신짓 됐다. 내가 앞전에 영상 찍어서 다 설명했잖아요. 그런 실수한다고. 내가 이제 그것, 그니까 영상은 편집을 하니까 바로바로 보시지만 나는 그걸 찍어놓고 딴 거하고 딴 거하고 어디 뭐 사러 왔다 갔다 뭐 하다가 또 일을 하거든. 그 시간차가 엄청 길다는 거 알려드리는 건데, 아까 저쪽 욕실에 하나 다 하고 이제 여 이제 하고 있죠. 하고 있는데 내가 말했잖아. 왕을 안 집어넣고 테프론을 먼저 하는 실수를 범한다. 그건 내 그냥 심심하니까요. 핸드폰 있잖아. 요따가 있지. 자, 나는 자연인이다. 그거 틀어놓고 있잖아. 그 먹방하는 거 보면서 이거 슥슥 하고 이거 끼운다고 아무 생각 테프론 감고 있는데 왕을 안 집어넣은 거야. 씨, 병신같이. 이러면 우회된지 한번 봐봐요. 야가 들어가야 되잖아. 봐봐. 지금 테프론 때문에 잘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렇게 억지로 집어넣든가 아니면 테프론이 이끌리면서 상해뿐다니까. 상해버려. 여기 봐봐. 지금 잘 안 들어가거든. 지금 힘을 줬는데 안 들어간다고. 테프론이 상하, 들, 들어가도 존나 상해뿌니까 어차피 쓰면 안 돼. 그럼 그러면 요 물이 셀 수도 있잖아. 그 결국은 풀어야 된다니까. 그리고 왕을 집어넣고 테프론을 감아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이래 병신짓 하면 나처럼 이래 된다 이거지. 그러면 테프론을 다 풀잖아. 다 풀고 이제 다시 또 왕을 집어넣고 테프론을 감아야 되니까 일을 두 번 하니까 자재가 날아가고 시간이 두 배로 걸리는데, 여기서 최악의 상황은 뭔 줄 알아요? 테프론이 공사하다 보니 가지고 있는 게 마지막인데 요거 하나만 감으면 끝나는 상황이야. 근데 야 남은 걸로 감았는데 요렇게 감아서 다 썼어. 어 이제 딱 맞게 됐네 했는데 딱 봤더니 왕을 안 꼽았네. 와, 이런 상황 겪어보셨어요? 난 겪어봤거든. 족같은 거야. 이렇게 또 풀어가지고 이렇게 되면 테프론이 없다니까. 이제 마지막 남은 걸로 이래 했으니까 왕을 꽂고 했으면 이런 문제가 없는데, 그래 또 이거 테프론 하나 사러 또 나간다니까. 그 멍청한 그런 일이 생기는 거죠. 저 같은 멍청한 짓 하지 마세요. 망했어요. 아 진짜 씨 존나 망했다. 미치겠다. 야 이제 요 뒤에 요 싱크대, 아니 싱크대란다. 요 개수대 뒤에 볼트 채워야 되거든.
요 하다가 툭 떨어졌는데 하나가 통통통에 들어갔다. 똥통에 뻥치는 거 아니고요. 두 개 있어야 돼. 두 개. 저 걸어놓고 여 걸어놓고 이쪽 막 돌리다가 튕기뿌대. 통통통 하더니 요 툭 들어가붙다니까. 와샤는 여 떨어졌고. 이 똥배관이 직진인데 튕기가 꺾이는 쪽으로 들어가붙다니까 안 보인다. 이거 왜하노 이거. 이거 하나 없으면 못 꼽잖아. 씨, 짜증난데. 망했다. 오늘 진짜 뭐 좀 안 되네. 왜 이러지? 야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방 욕실하고 두 개니까 변기가 똑같은 놈이거든. 안방에는 정심으로 딱 걸렸단 말이야. 다 해갖고 정심애가 딱 났는데 있죠. 와, 안 되대. 편심으로 해야 되대. 요가 요 등에 딱 붙여도 정심이 한 반쯤 요래 걸리더라니까. 그 방법이 없지. 편심으로 바꿀 수밖에 없잖아요. 일 하시는 분은 정심 편식하면 알아듣고 초보자들은 모르시니까 그 셀프로 하시는 님들아, 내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야가 이제 여 들어가야 되잖아. 요대로 딱 놓으면 뭐 바를정 이래가 가운데 딱 심이 꼽힌다고. 이게 정심이라 그러는데 생각해봐. 야가 요래 딱 세아가 딱 붙이잖아. 등바지를 뒤쪽까지 딱 붙였는데도 불구하고 요 구멍하고 배관 구멍이 안 맞을 수가 있잖아. 왜냐하면 이 배관 구멍이 뒷벽으로부터 여유가 있게 나와 있어야 이 변기가 크기가 다 다르니까 큰 놈도 물리거든. 근데 옛날 집은 있잖아. 요즘은 치마형 변기가 크고 좋게 나오니까 사람 몸도 옛날보다 몸집이 자꾸 커지니까 변기 앉아도 이게 의자라고 생각하면 의자가 좀 커야 편안하잖아. 그러니까 요즘 나오는 사이즈랑 옛날 거랑은 옛날 게 사이즈가 좀 작거든, 변기가. 그러니까 배관도 옛날 변기 생각해서 그 크기 정도로 생각을 하면 얘가 여기랑 거리가 이 정도면 됐다 이거야. 근데 요즘은 변기가 크게 나오니까, 그러니까 옛날 게 아니더라도 요즘 거도 디자인이 작고 크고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걸 해달라 해서 치마형이라 그러는데 이걸 가져와서 걸었는데 얘가 지금 이 두께 빵이 있잖아. 지, 지, 이제 등판 빵이, 이 빵이 있으니까 딱 붙여도 여 배관 타공돼 있는 데는 얘랑 안 맞다 이 말이지. 요럴 때는 요, 요렇게 생긴 놈이 편심이라고 해서 요래 싹 굽어진 놈이 있거든. 그 놈으로 해줘야 돼요. 그리고 내가 지금 요 한다고 이래 왔, 왔는데 편심을 내가 준비를 안 해가 오잖아. 야, 정심은 약 살 때 딸려가 있는 거고. 그래 이제 이거 오늘 못 하는 거죠. 내일 나오기 전에 또 편심 사가 또 해야 되고. 뭐 아까 뭐 이 볼트도 빠뜨리 뿌고 뭐 계속 여기 오늘 좀 뭐 안 된다 오늘.
집에 가가 넷플릭스나 봐야겠다.